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녀의기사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 디야님 영상 보고 이 게임 시작했는데 무과금으로 투력 올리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무과금으로 투력 올리기 솔직히 쉬운 건 아니죠. 자, 어떤 식으로 투력을 올리는 게 무과금들한테 가장 좋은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제일 좋은 건 여기 보이는 것처럼 뽑기겠죠, 여러분들. 재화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모이기 때문에 솔찬히 또 뽑기를 해도 괜찮다고 느껴져요. 하지만 효율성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들. 어차피 신규적으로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7일차까지 가셨을 때 신화 무기를 주기 때문에요. 이 신화 무기 받을 때까지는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무기 뽑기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정도 입장 차이는 있겠지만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 총 3가지입니다. 자, 우선 사역마 같은 경우는 소환을 했을 때 소환 옵션이 주로 메인이 잡고 충성도로 오픈을 해야지만은 고유 옵션이라는 게 이렇게 생성이 되거든요. 또 한 마리씩밖에 소환을 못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은 비효율적이다. 재료적인 측면이나 가격적인 측면도 있고요. 자, 그리고 기사적인 측면, 야, 이거 진짜 진짜 좋죠, 여러분들. 특히 방치했을 때 주캐릭인 마녀보다도 기사가 다해요, 여러분들. 90%는 기사가 한다고 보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거 아테네거든요. 우선은 16초 동안 아군이 회복하는 영역을 생성을 하고 충성도 C가 되면 쿨 타임 감소. 자, 마지막 S가 대박입니다. 마녀를 가속시키는데요. 공속이라든지 이동속도, 와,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테네랑 마지막 단계인 스칼렛이 좀 좋아 보이긴 하죠. 그래서 무과금들이 이거 잡고 가기에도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연금 쪽만 가더라도 여러분들 기사, 야, 벌써 프리미엄 코인이 50개, 거기다 신화 등급의 갑옷이 2개. 솔직히 이거요, 연금하려고 그러면은 90%도 실패하는 경우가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100%는 만족하려면은 시간이 꽤 걸릴 것 같고요. 특히 아테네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자, 지금부터가 무과금들이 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방치만 해놔도 어느 정도 모일 수 있는 거 바로 아바타 부분인데, 여러분들 아바타 중에 가장 마지막 단계인 베로니카 아바타, 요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재화 68,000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폐쇄 관련된 부분은 우선 건너뛰고요. 거기다가 아바타 같은 경우는요, 보유 능력치가 요렇게 올라가기 때문에요, 싹 다 오픈을 해놓는 게 가장 좋겠죠. 그 중에서 가장 효율성 있는 거 어떻게 보면 메인이죠, 여러분들. 장비 쪽에서 바로 아티팩트입니다. 자, 아티팩트 중에서도 고급, 희귀, 뭐 영웅전설, 신화 쭉 나가는데요. 각각의 아티팩트마다 보유 능력치가 있다라는 거 보여지고 있죠. 마지막 줄에 세 가지, 고대의 금화 마력 20%, 기사계약 도장 체력 20%, 아틀란트에게 방어력 10%. 요 세 가지는요, 여러분들 마력은 곧 공격력이잖아요. 공격, 체력, 방어. 이거는 스테이지를 올라갈 때도 좋고 방치할 때도 이 세 개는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인데요. 이 세 가지를 연금할 때 초반에 이벤트적으로나 퀘스트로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코인이 몇 개 되기 때문에요, 충분히 신화 등급 세 가지는 잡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거기다가 제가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다른 아티팩트는 연금을 해서 이렇게 오픈을 해놓으면요, 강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생성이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연두 색깔, 초원의 핵이라든지 사막의 핵이라든지 자동 방치 사냥을 해놔야지만 얻을 수 있는데요. 확률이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제가 추천해드린 마지막 신화 세 가지는요, 이 골드바를 가지고 연금을 하고 강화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연금 쪽 기타 가시면요, 골드바가 하루에 40개씩 연금이 가능해요. 자, 그런데 좋은 게 뭐냐면은 방치만 해놔도 보이시죠? 게임상 재화 골드와 강화석만 가지고도 40개씩은 골드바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한테는 투력도 올리고 강화도 시킬 수 있고 초반에 재료적인 측면도 부담 안 가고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런 걸로 투력을 어느 정도 올린 다음에 차근차근 기사 쪽으로 넘어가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좀 여유가 되면은 그 다음 차선책으로는요, 만드라고라 요걸 꼭 가져가야 되거든요. 경험치 획득량 20%, 골드 획득량 20%입니다. 연금 쪽에 가셔도요, 프리미엄 코인과 마녀 코인만으로도 얻을 수 있고요. 또 프리미엄 코인 같은 경우는 다이아가 들어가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10개까지는 구입이 가능하거든요. 퀘스트만 하더라도요, 프리미엄 코인은 무조건 살 수 있는 재화는 벌립니다. 만드라고라 이거는 무조건 잡고 가시는 거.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신화 세 가지 아티팩트 정확하게 재료 다 모아왔습니다. 먼저 8만 개의 강화석과 프리미엄 코인 아틀란트에게 연금 해주고요. 좋다 좋다. 기사계약 도장 역시 연금을 해보도록 하죠. 좋았다. 자, 오늘 사기로 한 마지막 고대의 금화 요거까지 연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뭐야, 실패도 한다고? 야이씨, 뭐야 이거. 잠깐만, 다른 거는 그냥 연금이 가능한 거였어? 야, 이거 실패하네. <laughs> 여러분들 상상을 못했네. 아, 그래요. 자, 그렇다면 우선 두 가지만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요런 식으로 연금을 완료해놨는데요. 등록할 수 있는 부분 체력 9000으로 등록 하나 해주고요. 자, 강화 99% 확률로 올라가는데요. 골드바 보이시죠? 강화할 수 있는데 강화석으로 충분히 강화할 수 있다라는 거. 다른 애들을 강화하는 것보다도요, 수치적인 부분이나 진행하는 부분에서 적기 때문에 꽤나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거 무조건 두 가지 잡고 가는 거.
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바타에 관련된 부분. 자, 베로니카 아바타 가장 마지막인데 이거 100%거든요. 이것도 그냥 68,000 다이아 주고 바로 연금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 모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걷다가 골드 획득량도 10%가 늘어나기 때문에요, 보유 능력도 해방을 하면은 체력이라든지 시전 속도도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자, 아바타 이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으로 바꿔줬고요. 자, 그렇다면 솔직히 재화 어느 정도 많이 남거든요. 결국은 뭐냐, 뽑기네요, 여러분들.
왜 놀라고 지랄들이야.
뽑기도 안 하면서 등급이라든지 투력을 올린다, 좀 어렵거든요. 13만 다이아 무기 뽑기 절반하고 절반은 마법 쪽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한 번 더. 오, 영웅 나와주고. 영웅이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영웅 나와주고. 좋았고 좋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오, 영웅. 영웅 솔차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야, 재화 생각보다 빨리 녹는다 여러분들. 자, 요런 느낌으로. 잠깐만, 이거 잘 나오는 거 맞아 여러분들? 자, 영웅.
가자. 한 번만 더 가자. 잠깐만, 이거 잘 나온 거 맞나? 2등급 완성해야겠는데? 두 번 더 뽑읍시다. 라스트. 자, 여기까지 뽑았는데 여기서 5등급 받아주고 3등급 느낌은 어떨지 한 번 더. 야, 영웅 쪽으로 가야 되나 이거? 자, 하지만은 마법은 못 참죠. 요쪽도 싹 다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고급 희귀, 전설 하나 나와주고. 신화 나오신 분들도 있다는데, 야, 이거 엄청난 거죠. 영웅, 희귀 싹 다 바뀌고. 야, 이거 안 나오는데? 영웅. 자, 영웅. 그래, 다 모은 것 같은데 거의 다. 한 번 더. 자, 영웅. 자, 라스트 되겠네요 여러분들. Go! 메인은, 오, 이거 괜찮은 건데. 자, 우선 스킬은요, 속성하고 무속성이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무속성 쪽이 조금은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자, 우선 요쪽에서 전설 하나 장착해주죠. 패시브 마법 쿨 타임 이거 무조건 잡고 가야지. 자, 보스에 가한 피해량, 이거는 우선 덱 구성을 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보스 잡을 때. 야, 이거 괜찮다. 마녀의 손톱 쿨 타임은 18초인데 13초 동안 가시갑옷을 생성하고 마력 피해가 올라가요. 주변 적한테 가까이 오면은 찔리는 거지. 자, 이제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여러분들 투력이 조금 오른 것 같죠? 자, 악세 요것도 맞춰볼까? 자, 100% 올려서 잠금 해제하고 연금 이런 거 어차피 다 나중에 안 쓰는 것들이기 때문에 요것도 투력이 소소하게 또 올라갔죠. 뭐 현재 투력 145만 8천 정도 나오고 있고요. 뭐 순위 같은 경우는 221위, 무과금이면서 1000만이 넘는 유저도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올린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 하지만 처음부터 똑똑하게 주어진 재화를 가지고 열심히 또 올리신 분도 계시겠죠. 자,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을까 싶어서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같은 재화도 막 쓰는 것보다는 효율적으로 쓰는 게 좋겠죠. 자, 요런 식으로 소소하게 투력도 올리고 무과금들이 처음에 접근하는 방식은 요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요, 영상 만들었는데요. 차근차근 어떤 점이 좋은지 조금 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아티팩트 만들고 나서 이거 왜 오르지도 않아요 라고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지만은 던전 돌면서 여기는 룬이 있어야지만은 강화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강화를 올렸을 때 체력적인 부분이라든지 방어적인 측면, 마력적인 측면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선은 뚫어 놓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좀 더 재화 모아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차원에서 다시 한번 영상 만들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